캘리포니아에서 뉴저지 Edgewater로 이사를 한 경험담을 공유하려 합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저희 집은 캘리포니아에서 뉴저지로 이사를 하였습니다. 이 이삿짐 정리하고 아이 학교 다니기 시작한 지 이제 삼 주가 되었는데요. 지난 시간이 어떻게 지나갔는지, 어, 저희의 집 위치 선정 기준은 Manhattan으로의 출퇴근이 용이할 것, 그리고 어느 정도 수준 이상의 고등학교가 있는 곳, 그리고 마지막으로 조용하고 안전한 지역일 것이었습니다. 하여 저희가 어, 결정한 곳은 뉴저지 Edgewater라는 곳인데요. 현재 방 두 개, 화장실 두 개, 월 이천구백 불 아파트를 렌트하여 지내고 있습니다. 제일 먼저 Manhattan으로 출퇴근하는 방법에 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Manhattan으로 출퇴근하는 방법은 뭐 자가용이나 버스, 우버, 기차 등 다양한 방법이 있겠지만 저희가 선택한 방법은 페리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어, 포트 임페리얼에서 Manhattan 미드타운까지 운행하는 페리를 이용하고 있는데요. 운행 시간표와 가격 등 많은 정보는 웹페이지나 관련된 앱을 가시면 확인하실 수 있지만 간략히 설명드리면 이십 분 단위로 페리가 운영되고 소요 시간은 칠 분에서 팔 분 정도 소요됩니다. 그리고 어, Edgewater에서 뉴저지 포트 임페리얼까지 무료 셔틀을 운행하고 Manhattan 미드타운에서 역시 각 지역으로 무료 셔틀을 운영합니다. 버스 정류장에서 탑승이 가능하고 버스 기사분이 보이면 손을 흔들어도 잘 세워주십니다. 이 구간의 운행요금은 일 회에 구 불이고 십 회 할인권이나 한 달 이용권을 구매하시면 추가 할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워터웨이라는 앱을 설치하시면 티켓 구입부터 운행시간, 실시간 셔틀 위치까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주의하실 점은 주중 출퇴근 시간과 주말, 연휴 등 기간에 따라 셔틀 운행 시간과 노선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사전에 꼭 확인하시고 이용하셔야 합니다. Edgewater 지역을 선택하고 레오니아 하이를 선택하게 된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부동산 관련 사이트.
질로나 레드핀에서 참조하는 사이트 그레이트 스쿨을 기준으로 학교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레오니아 하이의 경우 이사 준비 중 확인 스코어는 칠 점이었는데 지금은 육 점이 되었습니다. 캘리포니아에서 다녔던 밀피타스 하이의 경우 현재 구 점이었고요.
전해들은 이야기로는 같은 등급의 학교라도 서부보다 동부 학교 교육 수준이 좀 더 좋다고 하고 선생님들의 수준도 좀 더 좋다고들 하지만 정확한 수치화된 것은 아니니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전체 학생 수, 학생당 선생님 수, 그 student demographic 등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비교 대상은 캘리포니아에서 다녔던 밀피타스 High와 현재 뉴저지 레오니아 High입니다. 에지워터에는 고등학교가 없어 인근 지역인 레오니아 High School로 전입이 가능한데요. 전입을 위해서는 Edgewater School District에 학생 등록을 먼저 하고 레오니아 보드에 신청하면 입학이 가능합니다. 학교에서 요구하는 서류는 더보기란에 주소를 남겨두겠습니다. 저희의 경험을 말씀드리자면 레오니아 High School 컨설턴트께서 워낙 등록 전부터 친절히 안내해 주어 마치 사립학교 등록할 때와 같은 친절함을 경험하였습니다. 음, 그 외 레오니아 지역과 에지워터 지역까지 등하교 스쿨버스가 무료로 운영됩니다. 세 번째로 주거 환경에 관하여 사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캘리포니아 산호세와 비교, 비교하여 말씀드린다는 점을 양지 바랍니다. 좋은 점으로는 조용한 주거 환경과 주변 인프라가 잘 형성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대형 한인마트와 한국 식당이 많고 음식 가격이 산호세에 비하여 약 십 퍼센트 정도 저렴합니다. 그리고 허드슨강 주변 산책로가 너무 이뻐 강아지와 산책하기 너무 좋고 에어 퀄리티 역시 좋습니다. 그리고 아파트 렌트 비용에 물값이 포함된 곳이 대부분입니다. 물론 에이치오 비용에 포함되어 있어 집주인이 부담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집 가격이 저렴합니다. 불편한 점으로는 테슬라 전기차를 소유한 저희에게 테슬라 충전소가 없다는 것은 너무 불편합니다. 그리고 도로가 좁고 언덕길이 많고 비호, 비보호 좌회전을 해야 할 경우도 많습니다. 식당 이용 시 주차장이 충분하지 않은 경우가 대부분이고 고속도로 이용 시 이용료를 내야 합니다.
렌트집을 구할 경우 에이전트 비용을 세입자가 부담해야 하며 아파트 구입 시 에이치오에이 또는 maintenance 비용을 꼭 확인해 봐야 합니다. 월 이천 불 이상인 곳이 참 많습니다. 에이티앤티 인터넷이 보급되어 있지 않습니다. 전화 이용은 가능하지만 가정용 인터넷은 지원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한국처럼 겨울에 매우 춥습니다. 이상으로 저희가 Edgewater로 이사한 이유, 이유에 대하여 말씀드렸습니다. 편집을 하다 보니 각 주제별로 좀 더 자세히 준비를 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 기회에 주제별로 좀 더 자세히 다루어 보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